당신의 인생의 바다가 요동치고 환란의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까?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드십시오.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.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. 우리가 피할 곳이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. 우리가 힘을 잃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. 환난이 우리를 덮칠 때 하나님은 가장 가까이 계셔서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. 이 약속은 파도가 잠잠할 때만이 아니라 폭풍이 몰아치는 한가운데서도 유효합니다. 세상이 요동쳐도 하나님의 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지금 주의 능력의 손을 꼭 붙드십시오. 주님, 어떤 환난 속에서도 피난처 되시는 주님 안에 안전히 거하게 하옵소서. 오늘 그 피난처 되신 주님 안에 숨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